불꽃 반응을 실험, 실험을 하였더니 노란색 불꽃색이 나타났다. 노란색 불꽃색이 염화나트륨이 어떤 물질 때문인지 알아보기 위해 불꽃 반응 실험을 해야 할 물질 중 옳은 거, 해, 해봐야 할 물질 두 가지를 고르시오. 그 노란색 불꽃이 염화나트륨이 어떤 물질 때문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불꽃 반응 실험을 해봐야 되는데, 그 일단 염화랑 염소를 포함한 물질하고 나트륨을 포함한 물질을 불꽃 반응 실험해보잖아요.
네.
그러면 이, 그, 이거 불꽃 실험을 하면 그 색깔이 그, 그게 포함되어 있다는, 아, 어떻게 설명하지? 아무튼 이거 두 개예요. 이 염, 염화, 이때는 염화에, 염화 나트륨에 있는 염소랑 나트륨의 성질이 포함되고 있는 두 개의 물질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일 번하고 사 번.
아, 그렇군요.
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은 대개 자녀를 무궁무진한 가능성으로 성장하게 할 것입니다. 공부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자녀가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영상 아래 설명문 안에 있는 카톡 상담 신청을 해주세요. 그리고 일 회 무료 수업을 받아보세요. 당신의 자녀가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그리고 격려와 응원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